현재 시각 9월 24일 오전 9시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일봉이 음봉 도지 캔들을 만들면서 막 종가 마감을 했어요. 어저께 말씀드렸지만 일봉상 여기 fair value gap을 지지를 받으면서 그 다음 여기 8월 1일 날 형성된 order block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죠. 현재 이게 도지 캔들이라 현재 방향은 없어요. 근데 한 가지 약간 우려되는 부분이 여기 고점은 낮아졌는데 여기 RSI 지표상 여기 높아졌어요, 현재. 그래서 약간의 하락이 나올 거를 조금 대비를 하셔야 돼요. 현재는 뭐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이제 큰 방향이 뭐 확실하게 정해지진 않았는데요. 일단 밑에 매물대도 많고 위에 쪽은 당장 이제 왼쪽에 보이는 게 이쪽 order block만 뚫으면 상방으로 틀 것 같긴 한데 현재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락 divergence가 히든이에요. Hidden. Regular가 아니고 히든 하락 divergence가 떴기 때문에 요거 약간의 조정이 나올 거를 좀 감안을 하고 계셔야 돼요. 거래량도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일봉상 물론 RSI나 뭐 이런 지표를 보면 50선 위에 있고 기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현재 큰 방향은 전체적으로 상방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divergence가 떴기 때문에 이게 divergence가 떴다고 100% 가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런 걸 파악을 하고 아, 이렇게 흘러갈 수 있겠구나 라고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일봉상 보면 여기 하나, 둘, 셋, 여기 삼중바닥 돼 있죠. 차트가 삼중바닥을 만들면 보통 이제 상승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여기 order block은 위로 뚫어야 된다. 여기 일봉상 여기 저항이랑 겹치죠. 그래서 64,500달러 정도를 위로 돌파를 하고, 확실하게 돌파하는 거는 65,000달러를 돌파를 하고 안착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완전히 여기 채널 벗어날 가능성이, 채널은 아니지만 여기 채널 비슷하게 이제 확장형 하락 추세선 상단 하단 여기 연결한 부분을 위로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68,500달러 정도 여기까지 이제 일단은 노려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상단 하락 추세선을 완전히 벗어나게 되면 그 다음 여기는 주봉에서 이제 채널이에요. 채널, 상승 채널 여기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가깝게 우리는 봐야 되니까 divergence confirm이 됐고 현재 일봉이 음봉 도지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큰 방향성이 없다. 하지만 위아래로 지지라인, 저항라인이 이렇게 있으니 만약에 여기 닿게 되면 fair value gap 한 번 더 지지 받는다고 하면 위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이런 지지 저항 라인들 가격대를 말씀을 드리면 일단 가까운 저항은 64,550달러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가격, 그 다음에 아래로는 62,400달러 정도. 새 가격 기준으로 닿으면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테더 dominance 가볼게요.
테더 dominance는 일봉상 여기 fair value gap 여기 생긴 거 아래로 지금 돌파를 했어요. 자세히 보면 종가가 이것도 음봉 도지형 캔들이긴 한데 종가가 박스 하단을 돌파를 했어요. 그럼 일단 비트는 상방이라고 봐야겠죠. 근데 이게 언제 꼬리를 어제처럼 말아 올리면서 다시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매매를 들어가야겠다고 하면 4시간이나 1시간 차트 들어가셔가지고 오늘 시가 매물대와 이런 것들 잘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300 가볼게요. 고치고, 오, 거의 중간에 있네요. 위쪽 아래쪽 물량은 이제 전체적으로 위쪽에 더 많은데요. 숏 물량이 더 많은데 아래쪽에 약간 더 가깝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내려간다고 하면 얘네를 살짝 털고 올라가겠죠? 그래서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이제 지지 저항 라인, 그다음에 차트 움직임 잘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비트가 상대적으로 약간 주춤하는 사이에 지금 alt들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일봉상 지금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했죠. 돌파를 하고 종가 마감을 했는데 바로 들어가셔도 좀 무난해 보이긴 하는데 저는 약간 눌림이 오기를 좀 기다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피르마 체인 전체적으로 약간 상승으로 좀 방향을 다 틀었어요. 그래서 추세선이나 일봉상으로 좀 그려보시고 눌림이 왔을 때 좀 타점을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여기 아크 같은 경우에도 200일 이평선 정확하게 저항 받고 지금 약간 흘러내리고 있는데요. 이게 만약에 상승 추세가 계속 유지가 된다고 하면 눌림이 왔을 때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돌파 매매는 잘 안 해요. 예전에는 제가 돌파 매매를 거의 제 매매 90% 이상을 사용을 했었는데 돌파 매매가 이게 손익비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눌림이 왔을 때까지 좀 기다려요. 만약에 안 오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 잡지 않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선이 있을 때 약간 이제 아주 그러니까 대가리 살짝 들이밀었을 때는 제가 들어가 볼 만한데 손절 짧게 잡고 들어가면 되니까. 근데 몸통이 크게 이게 어떤 저항을 돌파를 하거나 그렇게 되면 저는 잘 안 들어가는 편이에요. 왜 그러냐면 거기서 이제 단기적으로 차익을 실현을 하고 이익을 실현을 하고 그 매도 물량이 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약간 눌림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눌림이 왔을 때 그때 잡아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큰 몸통이 돌파를 했다고 해가지고 오 가네 하고 잡았다가 좀 기다리는 시간이 좀 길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떤 몸통이 큰 거는 주의 깊게 보셔야겠지만 몸통이 큰 게 상방으로 이제 어떤 저항을 돌파를 했을 때는 전 눌림을 무조건 기다립니다. 그래서 눌림이 오면 바로바로 익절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일봉상으로 그 다음에 4시간, 1시간 차트 이렇게 좀 보시면서 단기적으로 매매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차트가 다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원리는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어떤 몸통이 크게 왔을 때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눌림이 왔을 때까지 어느 정도 기다렸다가 만약에 여기가 저항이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단타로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되고, 내가 길게 길게 끌고 가겠다 하면 일봉상이나 주봉상 차트를 보시고 그렇게 눌림이 올 때까지 좀 기다리셨다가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쏠라나 일봉인데요. 큰 몸통이 나오니까 지금 흘러내리고 있죠. 약간 눌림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이런 데 기다렸다가 다시 살짝 위로 방향을 틀었을 때 이제 들어가면 좋겠죠. 그런 식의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